G의 이는 삼이 되겠지?
예.
지이를 해보자. 그러면 삼분의 이 플러스 b가 삼이니까 b가 얼마야? 삼분의 칠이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f의 gx. 그럼 f의 gx가 뭐야? 삼분의 x 플러스 칠 아니야. 그지?
예.
이렇게 복잡해, 이렇게. 얘가 x 플러스 c라고. 그럼 a가 삼이고 c는 몇이야? 사가 되겠네, 그지? 그래서 일 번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칠 플러스 삼분의 칠이니까 삼, 칠, 이십일, 삼분의 이십팔이 되겠지?
예.
G inverse 이거 지저분하지, 근데 답이. 자, f 마이너스 일 얼마인가? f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 육이 되겠지?
예.
G inverse 마이너스 육을 k라 놓으면 지케이가 마이너스 육이지?
예.
지케이가 마이너스 육이라고? 지케이는 얼마야? K 플러스 칠은 십팔이니까 K는 마이너스 이십오네, 그지?
예.